단양군민 화이팅!
네, 화이팅입니다.
<laughs> 일 호로 단양역 관광시설 개발 사업이 선정되었더라고요. 어, 이것도 대단하다.
예.
이거 비용이 꽤 크지 않습니까?
그동안에 우리 단양 관광은 그 많이 발전은 됐습니다만은 아쉬운 것이 단양 팔경이라든가 음. 아, 아까 말씀드린 만천하 스카이워크 이런 그 자연 경치, 고정물에 의한 음. 자연 경치가 참 아름답다, 물 좋고 공기 좋다, 음. 뭐 이런 쪽이 돼 있었는데 앞으로는 엠지 세대들이라든가 음. 또 트렌드가 변하는 것이 좀, 좀 문화와 예술이 결부되고 그렇죠. 스토리가 또 결부되고 또 체험을 하고 음. 또 먹거리 이런 것이 종합적으로 해야지만 젊은 엄마들이 초등학생 그 데-, 데리고 와서 또 교육도 시키고 또 관광도 하고 이런 추세에 맞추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고요. 그래서 투자 펀드 관련돼서 이제 연결됩니다, 이것이. 그래서 지금은 단양역 앞이 뭐 별로, 어, 없지만은, 어, 지금 그 가보셨는지 모르지만 저 조감도에도 나와 있는데, 아, 단양역 일어나서 조감도로 설명해도 되나요?
자, 우리 네네, 그래도
예, 이것이 조감도입니다. 그 투자 펀드 음. 천백삼십삼억 원이 지금 이쪽에는 그, 어, 이렇게 안 있고 그냥 뭐 초지가 돼 있는데 이 단양역이고, 어, 그 여기가 만천하 스카이워크인데 여기가 높고 낮고 그랬지요.
네네.
그 세 가지 사업인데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오는, 어, 일 점 영 킬로미터 정도 케이블카가, 어, 이루어지고, 어, 어, 그리고 이것이 이제 호텔인데 이백 실 정도 규모의, 에, 이제 호텔을 음. 만들고, 여기 뭐 심곡 터널이라고 한 구백 몇십 미터 정도 됩니다. 강릉에 가면 뭐 미디어 아트 터널 같은 게 있습니다. 음. 가보시는지만. 어, 그래서 그런 것처럼, 어, 이런 그 미디어 아트 터널이 생기고, 예.
완전히 관광 명소를 만드시는군요. 이렇게 그냥.
투자 펀드는 뭐냐면 우리나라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없었던 새로운 시도, 새로운 제도죠. 기획재정부에서 일천억 원, 모 펀드, 펀드를 만드는 거죠. 어미 모자에서 모 펀드를 삼천억 원 만들었는데 기획재정부에서 일천억 원, 또 행정안전부에서 인구소멸기금에서 일천억 원, 또 산업은행 외에 에, 투자금융 뭐 이런 데 한 이십 몇 군데 은행권에서 합쳐가지고 또 일천억 원, 그래서 삼천억 원을 만들어서, 어, 쉽게 얘기하면, 어, 뭐 보증을 쓰고 지원하는 그런 바-, 방법이죠. 그다음에 이제 아들 자자에서 자펀드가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그거는 그 철도 옆이니까 철도관리공단 충청북도에서 또 펀드 출연을 하고, 우리 군에서는 그 토지, 그 일대 땅을 우리 코레일에서 십억 원 주고, 어, 얼마 전에 사놨거든요. 그 산 것을 기업을 위해서 제공을 하는 거죠. 우리는 그 펀드에 출자를 하는 겁니다.
그래서 전국에 아마 삼백 몇 개 정도 사업이 들어왔어요. 신청이. 전국에서 그 많은 것 중에서 효과가 빨리 되면서도 가장 확실한 거, 이걸 딱 두 개만 선정했는데 구미의 어떤 그 사업하고 우리 사업하고 두 개가 됐고 나머지 한 삼백 몇십 개는 안 됐죠. 그만큼 어, 이 사업은 성공 가능성이 높고 여러 가지 그 협약한 뒤에 긍정적인 신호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
지방의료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고 다루기도 많이 좀 달아봤었거든요. 그럼 단체장님들이 진짜 걱정들을 많이 하는 소리를 들었는데 모범 답안이 나왔더라고요. 얼마나 어려우셨을까, 이렇게 해내는 과정에서.
정말 가장 어려웠던 부분, 또 스트레스 많이 받고 밤잠을 설치는 그런 부분이 많았습니다. 또 우리 보건소 직원들하고 같이 또 많이 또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지혜로운 길을 찾느라고, 그러면서 의사 선생님들을 잘 모시는 것이 저는 우리 국민들을 잘 모시는 거고, 이분들을 잘 모셔야만이 이분들이 국민들한테 친절하게 정확하게 진단을 치료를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말 의사 선생님들 잘 모시려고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제 욕심을 채우지 못했던, 예를 들면은 뭐 별장을 주려고 하는데 또 의회에서 그것을 또 뭐 동의 안 해주는 그 부분이라든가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어, 어느 정도는 어, 백 퍼센트는 채우지 못해도 어느 정도는 이 정도까지 되면 국민 여러분들이 이, 그 기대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충족된 그런 느낌이 들고 다소나마 좀 안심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앞으로 이분들하고 잘 협조해가지고 우리 국민들 어, 아픔을 잘 치료하고 친절하게 하고 또 밤 한 시건 열두 시건 간에 빨리 그 상급병원에 다 긴급 후송할 수 있는 응급의료 기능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기능에 충실하기 위해서 아, 모든 노력을 군정의 제일 순위로 어, 생각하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 지켜보시고 성원해 주시면.
미래 단양의 모습은 어떨까요, 그러면?
아, 우리 단양이 마땅한 양질의 일자리는 좀 부족한 건 있지만은 어, 그 물 좋고 산 좋고 또 경치 좋은 어, 이런 곳으로서는 앞으로 미래 세대에 가장 살만한 공간이 그런 곳이 아닌가. 아, 산업단지 많고 공장 많은 데는 주변에도 다른 데 보게 되면 아, 여러 가지 대기 또 냄새 또 그 하수도 여러 가지 그런 그 생활 공간으로서 내가 영원히 살 집하는 건 좀 안 맞단 말이에요.
네, 그렇죠.
영원히 살 집은 어, 우리 단양이 가장 맞지 않느냐.
네.
자연과 인간이 에, 공존할 수 있는 가장 그 최후의 바람직한 곳이 에, 우리 단양이라고 보고.
네, 네. 음, 음.
단양에 오면 꼭 가고 싶은 hot place와 먹고 싶은 음식은 어떤 건가요?
뭐 너무 많아가지고 그 어디를부터 꼽아야 될지 모르겠는데, 예, 예, 세 개만.
세 개만 말해주세요. 어.
단양 팔경 여덟 곳이 있는데 뭐 요것은 일단 자치하고, 아, 우선 우리 구경시장이 아, 요즘에 아주 핫한 곳으로다가 많이 뜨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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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장.
예, 구경시장.
그러니까.
예.
아.
어, 그래서 거기 가면은, 어, 정말 전통 문화 향수를 느낄 수 있고, 구경시장이 뭐냐면 당 팔경이잖아요.
오.
팔경.
네, 네.
아, 그래서 아홉.
예. 팔경 플러스 하나 구경할 게 더 있다. 예.
아.
구경이 아홉 번째라는 것도 있지만 눈으로 보는 구경도 있고, 예, 다의적인 표현이죠.
아, 그쵸.
아.
그래서 거기를 첫 번째 꼽고,
네.
음.
또 그리고 전국의 패러글라이딩 인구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예, 두산리와 양방산. 그래서 그 패러글라이딩도 한번 시원스럽게 타.
단양 다시 와야 되네.
예, 예.
<laughs> 네.
아, 그래서 두, 두 번째 거기를 꼽고 싶고, 세 번째는 그 도담 삼봉 그 건너편에 요즘에, 아, 그 광활한 면적이 한 일만 평 정도의 도담 정원이라고, 그 마을 이름이 도담리입니다.
음. 음.
도담 삼봉, 도담리.
음.
도담 정원을 우리 수자원공사하고 협조해서 한 일만 평 이상의 광활한, 에, 그 면적의 꽃을, 이 봄꽃을, 어, 이번에 첫 축제가 이루어지는데, 에, 요즘에 꽃이 막 빨갛고 파랗게 한창 막 돋아나고 있거든요.
음. 음. 지금 있어요.
어, 그래서 거기가 요즘에 또 핫한 place입니다.
음, 네.
예, 그 다음에 수상.
네.
수상은 그전에는 없었는데, 어, 제트보트, 제트스키, 뭐 모터보트, 플라이보드 이런 것이 활성화돼 가지고 아시아 대회, 세계 대회도 이제 할 겁니다.
마지막으로 이 축제 지금 언제부터죠?
이십삼 일로.
이십삼 일부터.
내일 모레부터.
네. 단양에 놀러 오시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. 예, 예, 그랬죠.
음.
그 오월 이십삼일부터 그 가장 유명한 소백산 철쭉제가 열립니다. 사 일 동안. 아, 소백산 철쭉도 활짝 웃고 있고, 또 장미터널의 장미도 한창입니다. 특히 도담리의 광활한 면적에 봄꽃이 알록달록하게 아주 아름답게 잘 피어 있습니다. 아, 특히 금년에는 우리 소백산 철쭉제가 더욱더 소백산스럽고 단양스럽고, 어, 그런 그 우리 고향 냄새가 나도록 잘 마련했습니다. 아, 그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께서 오시면은, 어, 우리 단양의 순수한 맛을 느낄 수 있고 잊지 못할 아주 감동적인 수상이라든가 항공까지 어우러져 가지고 우리 단양 국민들이 정성껏 준비했으니까 오면 아주 멋진 공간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단양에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어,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 저가, 제가 정말 오랫동안 인터뷰를 하면서 아, 이 단양에 오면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줄 수 있는 곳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어, 인터뷰를 마무리를 합니다. 군수님 정말 최고입니다.
감사합니다.